아! 아 깜짝아. 아, 컨텐츠 오래 할 생각이 없었음! 슴슴! 아 슴슴! 아우씨, 이게 낙댐을. 어! 어 깜짝아! 나 공격하는 거 아니지? 왜 이렇게 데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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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마리였구만. 겁나 죄송합니다! 깍! <laughs> 그만! 그만해! 마인크래프트는 공포게임이 확실하다. 이게 공포게임이 아니고 무슨 게임이야. 밍모의 마인크래프트 야생 일 일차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난이도는 보통으로 가겠습니다. 새로운 세카이, 새로운 세계 만들기. 가자! 왔다네 왔다네. 오랜만에 또 돌아왔다네. 저의 마인크래프트 세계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일단 나무가 기본이죠? 나무부터 캐주고 살살살 초반에는 정석 플레이가 있으니까 정석 플레이 하면서 제 야생 일 일차 영상을 처음 보시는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드립니다. 이게 마인크래프트 야생은 한 편 한 편이 되게 길기 때문에 표정 관리가 안 됩니다. 그래서 진짜 그냥 제가 평소에 게임하는 표정으로 할 거예요. 그 표정이 이렇게 웃고 있는 표정은 아니겠죠? 정색하면서 게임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게 절대 기분 나쁜 거 아니고요. 절대 화난 거 아니고요. 절대 집에 뭐 안 좋은 일 있는 거 아닙니다. 그냥 무표정으로 게임하는 겁니다. 혹시나 <laughs> 여러분들 어, 밍모님 이날 기분 안 좋으신가 보다 뭐 이러실 필요 없어요. 예, 그냥 저 평범하게 게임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쯤 되면 이제 작업대를 하나 만들어 보자. 딱 판자, 판자를 오지게 만들어줘야지. 딱 이렇게 해주면은 제작대. 캬후! 쾌감 지린다. 나 아직 기억하고 있어. 내, 내 손이 알아서 기억하고 있네. 설치. 자, 일단 나무 그걸 만들어야죠. 도끼. 아, 막대기를 만들어야 되는구나. 오케이! 감사합니다. 일단 막대기를 하나 만들어. 오, 오, 제작법 알려준다. 이거지. 나무 도끼랑 나무 곡괭이. 곡괭이, 곡괭이. 그렇지. 아, 이렇게 알려주는구나. Good! 역시 여러분, 생방송 안 키고 혼자 했으면 <laughs> 하루 종일 했을 뻔했습니다. 큰일 날 뻔했다. 예. 이거 아까우니까. 아, 뭐야, 저리 앵기지 마! 자식이 말이야. 그런다고 해서 너 안 키워줄 거야. 지금 나 먹고 살기도 바빠. 자, 일단 초반에는 여러분들 무조건 산을 찾아가지고 광산으로 들어가는 거죠. 일단 바로 광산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인크래프트는 또 광산에서 파밍하는 재미. 어?
누구세요? 우와! 뭐야, 두더지야? 기니피그야? 뭐야? 안녕? 일단 잡고 보자. 나의 일용할 양식이 되어라. 아르마딜로? 아, <laughs> 공벌레. 완전 징그럽게 생겼다. 어이, 너 좀 버틴다? 건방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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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오케이, 드디어 잡았어. 어? <laughs> 아무것도 안 주네. 어? 양이다. 아, 생각해보니까 양을 잡아야 침대를 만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양은 무조건 잡아줘야죠. 오케이, 컷. 자, 오, 석탄 필수지. 오케이, 좋았어. 야, 이렇게 생존해가지고 언제 엔딩 보냐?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아니, 돌곡괭이 만들면 되잖아. 아! 아, 깜짝아. 아, 아, 이게 여러분들 제가 너무 좋은 헤드폰을 쓰고 있다 보니까 서라운드로 들려가지고 겁나 깜짝 놀랐네. 점프 샷! 자식아. 아, 아, 심장 아파. 제가 쫄보가 아니라 저도 여러분들 저기 뭐야, 핸드폰 사운드로 들으면 안 무서워요. 근데 이렇게 헤드셋 끼고 게임을 하면 진짜 바로 옆에 있는 것 같다니까? 그 진짜 너무 무서워. 이게 소리를 들으면 깜짝깜짝 놀라요. 이게 어쩔 수가 없어. 근데 자, 돌곡괭이랑 돌검도 하나 만들어 놓죠. 혹시나 전쟁을 할 수도 있으니까 돌도끼 하나 만들어 놓고. 됐다. 아샤. 난이도 보통인가요? 예. 제가 예전에 게임 좀 해봤다고 하드코어로 했다가 망했었죠. 근데 사실 하드코어로 마크한 이유, 컨텐츠 오래 할 생각이 없었음! 슴슴! 아, 슴슴! 급하, 마음을 급하게 먹었다가 낙사 데미지로 사망할 수도 있지. 안 그런가? 친구요? 하, 마인크래프트는 공포게임이 확실하다. 이게 공포게임이 아니고 무슨 게임이야. 뚜뚜뚜뚜뚜. 초반에는 마을 찾는 게 정석임. 저는 원래 혼자 하는 거 좋아해가지고 제가 낯을 진짜 많이 가려서 그 여기 마을 사람들하고도 낯가립니다. 불편해요. 생각해보니까 음식이 없네. 다시 나가야겠다. 어? 아, 띠. 와. 와. 와, 마인크래프트 세계관 덜덜. 후덜덜덜. 겁나 멋있다. 오, 아래에 물이 있어요. 내려가면 죽겠죠? 일단 철수하자. 여기 다시 돌아옵시다. 밖에 나갔다가 저기 음식 같은 거 바리바리 챙겨가지고 동굴 탐험 한번 지대로 해보자고. 자, 그러려면은 일단 나무도 좀 많이 가지고 와야 되기 때문에 이 철로 도끼랑 곡괭이 만들어서 모험을 떠날 준비를 할게요.
나무 이제 많이 캔 것 같은데. 와, 여러분들 여기 맛집이다. 와, 여기 춘천 닭갈비다. 안녕 닭갈비 친구들. 들, 어, 들. 꾸후. 친구가 죽은 걸 보고도 도망치지 않다니 용감하구나. 오, 앙, 어, 앙, 앙. 매우 용. 오, 양이다. 양고기도 섭취해줄게요. 양고기만큼 맛있는 게 없지 또. 와, 여기 아주 그냥 고기 밭이네. 그렇지. 불쌍해요. 데이터 쪼가리에 불과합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 하나하나 불쌍해하면 세상에 불쌍해할 게 너무 많아. 그러면. 자, 오, 소도 있어. 소고기도 먹자. 으, 으. 그렇지. 만나겠다, 소고기. 네, 네. 그렇지. 야, 여기 아주 목초지였구만. 아, 됐다. 이제 좀 살겠다. 충분하지 않을까? 고기 열 개, 세 개. 근데 고기 정도면은 포만감을 많이 높여줘서 매우 좋을 것 같아요. 동굴 탐험 준비 끝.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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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아우 씨, 이게 낙댐을. 어! 어, 깜짝아! 나 공격하는 거 아니지? 공격하기만 해봐. 그래, 안 가? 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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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펠박쥐야. 좋았다. 아, 깜짝아. 공격하는 줄 알았네. 두두둔 둔둔둔. 내려가다 죽진 않겠죠? 아우, 난 똑똑해. 이거지. 자, 이제 소고기를 익혀서 맛있게 냠냠 해주고, 제가 지금 요 아래로 내려가면 죽을 수 있어요. 그죠? 이것도 시프트 딱 누르고 이렇게 하면 안 떨어지죠, 여러분들? 안 떨어지는 거 맞죠? 시프트 누르고 하면은 맞, 맞죠? 안 떨어지죠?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일단은 구리 갑옷 만들어주자. 석탄 넣고 구리 주개 됐어. 흉갑 장착 투구까지. 전투 준비 완료. 싱. 자, 저 아래에 물이 있어가지고 어차피 안전하게 착지할 수 있거든요. 근데 저 아래에 좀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죠? 자, 가보겠습니다. 호! Let's get it! 차호! 반갑다. 에이, 에이, 아야, 아이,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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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야야야, 야야. 어쩔 수 없지. 양고기 섭취? 티티.
하하하하. 어떠냐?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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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하. 내가 마인크래프트 하루 이틀 한 사람이야. 그러면 나한테 덤비다니 어리석구나. 이 오징어는 뭐죠? 오, 얘 막 알아서 죽는다. 불쌍하다. 자, 이제 자원을 좀 채집해볼까? 이 땅은 이제 내 겁니다. 일단 횃불로 영역전개. 료이키 테카이, 료이키 테카이, 료이키 테카이, 료이키 테카이, 료이키 테카이, 테카이, 테카이. 두 마리였구만. 겁나 죄송합니다. 깍! 료이키 테카이, 영역전개, 선개, 선개. 아. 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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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이! 충돌 데미지, 몸통 박치기. 후후. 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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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저리 가! 저리 가라고! 어, 제발. 아, 선생님, 선생님. 어? 리스폰? 하하, 어리석구나. 난 목숨이 두 개지요. 하하하하. 따핫! Hello. 주먹질? 짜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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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식이. 뭐 붙어봐, 뭐 붙어볼래, 붙어볼래? 야, 야, 야. 아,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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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목숨이 세 개지요. 핫. 짜식들, 짜식들, 짜식들. 들어와, 들어와. 니들이 그렇게 잘 싸워? 어디, 어디까지 싸울 수 있나 한번 해보자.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돌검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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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검이요. 그렇지. 우! 큰일 날 뻔했네. 침대에 설치 안 했으면 큰일 날 뻔. 일단 사과 하나 섭취해주고. 드디어 어? 와, 다이아 좀 나눠주는 게 그렇게 싫냐? 이런 식으로 해. 어? 점프샷, 점프샷, 점프, 점프, 점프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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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샷. <laughs> 그만! 그만해! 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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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 아! 아! 아니 왜 자꾸 리스폰 되는 거야 얘네?
저리 안 가? 어, 친구 많다고 자랑하냐? 또 집단 구타야 이거? 아, 이런 방법이 여러분들 천재인데요? 아니 여러분, 아 이렇게 좋은 방법이 있었네? 꿀팁 감사합니다. 블록 쌓고 때리기. 예, 따이. 됐다. 와, 다이아 구하기 진짜 힘들다. 이렇게 다이아 구하기 힘들어서야. 자, 일단 다이아 세 개의 파밍 성공. 나이스합니다. 일로 내려가 보자. 아직 나의 모험은 끝나지 않았어. 오? 용암? 오? 오, 맨. 짜자잔. 일단 용암이 있다는 것, 무언가 있다는 것. 야, 귀여워! 철보다 좋은 거 얻어버렸죠? 짜스! 음. 귀여호호! 이야호! 맛있다. 맛있다. 맛있어. 다이아 세트 여기서 만들고 갈까? 다이아 세트 뭐부터 만들어야 돼요? 곡괭이? 도끼? 아니면은 검? 갑옷은 철로만 해도 충분해서 도구부터. 그치, 일단 도구를 먼저 만들긴 해야 돼. 곡괭이 먼저 가자. 답답하다. 캐는 게 너무 답답해요. 곡괭이랑 검 갑시다. 와우, 이러고도 두 개가 남아? 훌륭해. 자, 저쪽 아래쪽 모험은 끝났고. 독. 아, 횃불이. 흐. 무빙 지렸죠? 슉. 하! 야! 하! 나 다이아검이야. 이걸 네가 버틸 수 있을 것 같아? 건방진. 끼요호! 여기 아주 맛집이었잖아. 아니 근데 여러분들 생각해보니까 나 그 뭐야, 지금 체력도 없고 한번 전초기지 갔다 와야겠는데요? 좀 위험하다. 석탄도 좀 구해야 되고. 어, 석탄이다. 어, 나 석탄 주운 것 같았는데? 거미 눈도 뽑았네 내가? 언제 거미 눈을 뽑았지? 징그러. 아, 너무 올라가기 힘들다. 조금만 미끌 하면은 난 바로 죽는 거 아니여? 다 왔다. 예. 내가 돌아왔다. 휴. 아, 이제야 좀 마음이 편하네.